결박을 끊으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나눈 말씀, 읽은 말씀은 나훔서입니다. 어, 나훔서는 교회를 오래 다녀도 어, 자주 접하기 어려운 이 소선지서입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 <laughs> 어려운 본문을 선택한 이유는 우리 말씀 묵상 본문이 요나서 다음으로 지금 나훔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딱딱하지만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요나서와 나훔서는 모두 니느웨에 대한 심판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니느웨는 이 아수르, 아시리아라고 불리는 예, 아시리아의 수도이죠. 두 권 다 니느웨의 심판을 담고 있기에 어, 얼핏 보면은 두 책이 같은 책인 것 같지만 내용이 아주 다릅니다. 그래서 두 권 다 이 니느웨의 심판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권의 책을 쌍둥이 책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요나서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니느웨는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책이죠. 하나님이 니느웨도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요나가 니느웨에 가서 회개해야 너희가 심판을 면할 수 있다 이렇게 선포하자 니느웨가 회개했고 심판을 면했다라는 것이 이제 이 요나서의 이야기라면, 그 후 약 백 년 후에 기록된 이 나훔서는 니느웨는 반드시 심판받을 것이다, 멸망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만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요나로 인해서 니느웨가 잠깐 회개는 했지만 어, 다시 니느웨가 폭력으로 이 잔인한 도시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나훔 선지자가 활약했을 당시가 앗수르가 가장 강력했던 때입니다. 그래서 북아스, 우리가 아는 대로 북이스라엘을 앗수르가 멸망시켰고 남유다를 집요하게 괴롭혔습니다. 열왕기 하에 그것이 잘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이 나훔 선지자가 앗수르가 멸망할 것이다 라고 선포했지만 그것을 믿는 유다 백성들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훔, 나훔은 이 나훔서가 삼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삼 장에 걸쳐서 하나님이 반드시 이 앗수르를 이렇게 어, 심판할 것이다 라는 모습을 아주 생생하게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자들은 우스갯소리로 이 책을 가장 좋아할 사람이 아마 요나일 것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니느웨의 멸망을 누구보다도 원했던 것이 바로 어, 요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선지서를 읽다 보면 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얽히고 설켰던 이 이방 나라들에 대해 어떻게 심판하실지에 대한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서, 구약의 역사서나 선지서를 통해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온 열방에도 지극한 관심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그러니까 세계의 다른 나라들한테도 무지하게 관심이 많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나훔서도 이 절에서 소개하고 있죠. 이 절에 보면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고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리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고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두 번 이상 강조되는 단어가 보복과 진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신을 거스리는, 자신의 뜻과 반대로 행동하는 그 나라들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선언은 곧바로 삼 장, 삼 장 앞절에서, 삼 절 앞절에서 뒤집어집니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악을 심판하시는 분이시지만 동시에 쉽게 분노하지 않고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의 속성을 여기서 드러냅니다. 그러나 또 삼 절, 삼 절 후반절에는 바로 또 하나님이 끝내 돌이키지 않는 자들을 그냥 두시지 않고 반드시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훔서는 어, 하나님을 거역한 앗수르와 같은 자들에게는 강력한 심판의 메시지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라는 위로의 책입니다. 나훔의 이름의 뜻은 위로입니다. 위로. 그래서 나훔은 심판, 이 나훔서는 이 심판 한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위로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이 책에서 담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아시리아에게 진노하셨을까요? 그것은 니느웨가 포악한 도시였기 때문입니다. 이 포악한 도시였다는 게 이제 일 장부터 삼 장에 잘 펼쳐지는데 특히 삼 장에서는 아주 그 모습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절에 보면요, 니느웨에 대한 묘사가 있는데요. 삼 장 이 절에 보면 니느웨는 거리마다 휙휙 책찍 소리, 윙윙 병거 바퀴 소리, 뛰는 말소리, 번쩍이는 칼과 번개 같은 창, 무수한 시체가 쌓여 있어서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진다라고 묘사합니다. 그러니까 거대한 제국의 수도라고 하기에는 너무 끔찍한 모습으로 지금 묘사가 되고 있는 것이죠. 실제 앗수르는 세계 역사에 등장하는 제국 가운데 가장 잔인한 제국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우리가 이제 전승에 잘 아시겠지만 포로들을 이렇게 코를 뚫어가지고 코를 꿰어서 소처럼 끌고 가기도 했고요. 쇠사슬에 묶여서, 묶어서 강제로 이주시켰는데 가다가 아이들이나 노약자들이 못 따라오면 그냥 그 자리에서 돌로 돌에다 쳐 죽였다고 해요. 그리고 끔찍한 자, 어, 고문을 하기로 아주 유명했던 어, 제국입니다. 그러니까 니느웨는 한마디로 앗수르는 인간을 인간으로 대하지 않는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그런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더 두고 볼 수가 없으셨던 것이죠. 그래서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온 땅을 잔인한 폭력으로 이 물들이는 이 아시리아를 하나님께서도 나도 너희를 천지를 흔들어서 바다를 꾸짖고 강을 말리고 산을 진동시켜서 천지를 흔들어서 너희들을 반드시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게 이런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는 경건한 신앙을 자꾸 이렇게 개인적으로 기도 많이 하고 말씀 많이 보고 교회 생활에 충실한 것으로 국한시키려고 하곤 하는데요. 그리고 점점 세상의 폭력, 복잡한 일들에는 관심을 끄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 특히 선지서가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면 세상이 타락해 가는 이유는 우리의 경건이 부족해서가 아니고 폭력을 방관하고 동조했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서가 말하는 폭력, 선지서에서 나오는 폭력에는 주로 히브리어로 하마스, 어, 또 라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 폭력은 어떤 개인적인 기질을, 개인적인 포악한 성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적인 불합리한 시스템, 불합리한 구조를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렇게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우리도 우리 사회의 어떤 불의한 법이나 강자가 강해지고 약자가 약해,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는 불합리한 사회 시스템이나 사람을 중시하지 않는 문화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그것들을 개선하는 일에 동참하려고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는 일이 되기 때문이죠. 사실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은 이 거대한 제국, 도시 문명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입니다. 어, 제국은 나라와는 다르죠. 어, 제국을 뭘 제국이랍니까? 자기 나라를 넘어서 주변 국가들을 정복하고 강제로 힘으로 그들을 무릎 꿇게 하고 그래서 어, 자기들의 체제를 더 확고하게 하는 이 초강대국을 뜻합니다. 채, 왜 성경은 이렇게 제국에 대해서 비판적이냐면 최초의 거대한 제국의 출현을 바로 창세기 십일 장 이 바벨탑 이야기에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 인류는 여러 민족으로 흩어져서 각자의 땅에서 각자의 나라를 이루고 살고 있었다. 창세기 십 장은 얘기합니다. 그런데 시날 평지에 니므롯을 비롯한 뛰어난 자들이 바벨탑을 쌓고 흩어지지 않으려고 했다라는 우리 이야기 너무 잘 알죠. 근데 이 이야기는 고대 문화로 해석을 한다면 그들이 하나의 거대한 제국을 세우려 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러니까 이 말의 뜻이 뭐냐면 각자 다른 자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다양한 삶을 살아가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대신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기 위해서 그들이 선택했던 방식이 뭐냐면 여러 나라와 민족을 하나의 문화, 하나의 언어, 하나의 체제로 통합해서 거대한 제국을 만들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탑 이야기가 들려주는 핵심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처음부터 이 제국이라는 체제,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불의한 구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에게 직접 내려가셔서 언어를 흩으시죠. 그리고 그 계획을 무너뜨리십니다. 그래서 흩어져 살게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는 인류의 역사는 어떤가요? 그 이후로도 계속 제국을 세워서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시도를 끊임없이 반복하고 그 흐름이 오늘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할까요? 어, 새해 벽두부터 들려오는 국제 뉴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보듯이 석유 때문에 베네수엘라를 침공해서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침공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요. 또 어, 덴마크 땅 그린란드를 또 어, 강물이라든가 이 북극 항로로 인해서 어, 가져오겠다 이렇게 하고 있어서 어, 전 세계가 반발하고 있다. 특히 오늘 이제 유엔도 탈퇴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미국뿐만이 아닙니다. 러시아도 중국도 이스라엘도 점점 갈수록 배타적인 극단적인 민족주의에 빠져가는 이상한 국제 질서가 지금 우리들 사, 삶에 지금 음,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 필요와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나라의 것들을 무력으로 빼앗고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혐오하고 적으로 돌리고 전쟁도 불사하는, 그래서 힘이 약한 사람들을 발 아래 두려고 하는 이 모든 시도는 결국 스스로 신처럼 되려고 하는 이 제국주의의 또 다른 모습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성경에 등장하는 아시리아나 바벨론, 헬라, 로마와 같은 제국들도 바로 이런 인간의 욕망을 보여주는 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은 성경을 보면 다 강력한 심판을 어, 선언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흥미롭게도 눈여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페르시아의 제국에 대해서만은 성경은 예외적으로 취급을 합니다. 오히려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라고까지도 부르는데요. 왜일까요? 그것은 그가 편 정책들이 바로 이 하나님의 문화 명령, 흩어져서 다양한 문화를 꽃피우며 살아라라는 명령을 자신도 모르게 행하는 그런 정책을 폈기 때문입니다. 페르시아는 다민족, 다문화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식민지 국가들의 고유한 문화와 종교를 인정했고요. 또 포로로 잡혀온 자들을 자기 땅에 가서 고유한 삶을 살도록 했습니다. 또 식민지 백성 가운데 실력 있는 사람이라면 출신과 상관없이 누구든지 등용했고 그 나라들에게 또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정책들이 비록 그가 하나님을 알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을 실현하는 정책이었기 때문에 성경은 그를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 메시아다라고 칭송하고 있고요. 이러한 업적을 성경에 기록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할 수 있는 게 있죠. 저 사람은 교회를 다녀. 저 사람은 안 다녀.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어. 안 믿어. 이 기준이 한 사람의 삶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입술로 드리는 신앙 고백보다도 그 사람이 어떤 삶의 방식을 선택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도 우리가 이 선지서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나와 다른 문화, 다른 생각, 삶의 방식에 대해서 더 열려야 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워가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여러분 어떤 곳입니까? 높아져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아닙니다. 교회는. 교회는 하나님이 내려와 계시는 곳입니다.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죠. 그러니 교회는 어느 곳보다도 각자의 이 고유한 언어가 살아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개인의 개성, 정체성, 다양한 목소리, 견해들이 자유롭게 발언되어져야 된다. 그런 열린 공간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세상에서의 질서, 돈과 스펙과 성공 여부로 사람을 등급 매기고 이 서열화하는 세상 질서가 틀렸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배워가고 마음이 상한 마음이 또 치유받고 존귀함이 회복되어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거대한 제국의 압제에 시달리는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아멘. 이 칠 절 말씀은 종교개혁자인 마르틴 루터가 매우 사랑했던 말씀으로 전해집니다. 루터는 로마 카톨릭 교회를 공개 비판했기 때문에 일평생 생명의 위협과 사회적인 배척 등 큰 괴로움을 겪었는데 그때마다 그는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다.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신다 라는 이 말씀을 되뇌이면서 힘을 얻고 계속 개혁운동을 펼칠 수 있었다 합니다. 그가 이렇듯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기에 편한 길이 아니라 고생길이지만 진리의 길을 선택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인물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올 한 해 이렇게 어려운 위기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늘 말씀을 통해 위로받고 힘을 얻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앗수르의 두려움과 위협 속에 이렇게 오래 떨고 있던 자기 백성들을 향해 또 이제 내가 너희들의 고통을 반드시 끊어주겠다 약속하십니다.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은 내가 네게 지운 명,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말씀합니다. 우리를 짓누르는 명, 멍에와 이 결박은 절대 우리의 결단이라든가 우리의 노력으로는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끊어주셔야만 끊을 수 있죠.
그런데 유다 백성들은요, 이 말씀을 들었지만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막강한 앗수르가 절대로 무너질 것처럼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도 그렇죠. 두려움이 엄습하면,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로 두려움이 엄습하면 어, 보이는 대로 믿고 판단하기가 쉽습니다. 말씀이 잘 들리지 않아요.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 지금 강한 것들, 지금 건재해 보이는 것들에 주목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시선을 좀 더 넓게 열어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세상을 이끌어 갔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해 갔는지를 묵상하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일하심에 주목하고 그 삶에 동참하려고 애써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 삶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기억하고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을 힘써 의지하기를 우리가 노력해야 되겠죠. 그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과 신실하심을 우리를 통해 반드시 드러나게 하실 것입니다. 어, 조심스럽지만 잠시 이제 제 얘기를 하자면 어, 어느덧 이제 작년 일이 되었는데요. 저는 십 주 양육을 통해 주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어, 양육 받기 전에는 제 삶에 하나님이 별로 인도하신 것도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뭘 써서 나눠야 한다는 것도 되게 부담스러웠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한 주 한 주 양육을 해가면서 아, 생각보다 내 삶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구나 이런 것도 느꼈고 하나님이 나를 신실하게 인도해 가셨다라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여전히 똑같은 문제들 속에서 훈련받고 헤매고 있다라는 것도 더 명확하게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아, 그때 좀 더 믿음으로 반응했더라면, 그랬더라면 내 삶과 또 내 믿음도 좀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라도 앞으로 덜 후회하게 하나님 주신 말씀과 마음에 순종해야지 이런 다짐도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좀 잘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에게 이제 확실하게 한 가지 새겨진 것이 있는데 그것은 독서 과제였던 이지철 목사님의 책 회복의 신앙, 회복의 신앙에서 무엇이 될 것인가 라는 챕터를 읽다가였습니다. 이 단어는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할 궁극적인 목적이 참 사람의 회복이다 이렇게 목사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이 참 사람의 회복을 창세기 이 장의 이야기를 가져와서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복해야 될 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처음에 하나님 인간을 만드셔서 흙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인간을 만드셔서 에덴 동산에 두셨던 그 모습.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는 바로 그 에덴의 사람.
흙이 회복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었는데요. 이 말씀이 되게 익숙한 듯한 말씀인데 제게는 완전히 새롭게 좀 다가왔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우리가 이제 말씀이나 책을 읽거나 성경을 볼 때 흙에 대해서 묵상을 할 때 주로 나의 내면과 많이 생각을 해, 어, 결론을 어, 나의 내면을 통해서 이 흙을 묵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내 내면을 그런 옥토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또 옥토가 되어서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된다. 이것에 주로 포커스를 맞춰서 어, 흙에 대한 이야기들을 생각을 했는데, 이 책이 말하는 것은 내가 그냥 나의 자체, 존재 자체가 흙이어야 된다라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흙이 되는 거, 내 존재 자체가 흙이 되는 거, 내 삶의 방식이 흙처럼 사는 것, 이것에 이제 질문이 붙으면서 제가 그것에 대해서 다시 생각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 묵상, 그것을 이제 그 챕터를 통해서 흙의 속성이 우리가 너무 잘 알죠. 너무 흔하다는 거. 땅에 있는 곳은 어디에나 있죠. 그래서 너무 흔하고 익숙해서 의식하지 않으면 있는지조차 모르는 물질입니다. 그리고 누구도 대부분 주목하지 않죠. 흙에. 왜냐하면 흙에서 피어난 열매에 주목하잖아요. 피어있는 화초라든가 생명에 주목하는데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지만 그러나 그 속에 무궁한 생명이 담겨 있다라는 것에 어, 제가 묵상이 되면서 흙 같은 존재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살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이런 흙을 통해 일하신다라는 의미를 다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속성과 흙의 속성을 생각해 보니까 저는 흙의 속성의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이 <laughs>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 존재가 가볍게 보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자장 참을 수 없는 게 제 존재가 가볍게 보이고 하찮아 보이고 이럴 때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서든지 내가 인정받고 싶고 꼭 필요한 사람으로 존재되고 싶고 이런 마음들이 늘 있었습니다. 근데 흙은 자기 생명을 키우는 일에 집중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제가 이제 묵상을 하면서 느낀 것은 자기 생명이 아무리 누가 아무리 알아주지 않아도 자기 생명에 집중하지 않아요. 그러나 자기 안에는 생명을 풍성히 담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저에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는 것 같았어요. 내 삶에 어떤 열매가 있고 없고 뭔가를 이루는 것, 이런 거 그냥 없어도 그냥 흙을 담고 생명을 담고 있는 그 흙으로 그대로 존재하는 그 자체가 귀하다. 이렇게 저에게 <laughs> 좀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내가 열매 맺을 수 있으니까, 흙이기 때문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언젠가 열매 맺을 수 있다는 걸 느끼고 그냥 그 자리에 묵묵히 내 자리를 지키는 것, 그런 흙의 삶을 내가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 어, 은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내가 살아가야 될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느껴졌죠. 그래서 내가 한 톨의 흙으로 그 자체로 그냥 머물고 있어도 행복하고 나부껴도 좋고 내가 찾아온 사람은 누구나 잘 받아주고 따뜻하게 품어서 그들이 생명을 잘 틔우도록 발화시키도록 도와주는 것이 나의 정체성이 되어야 된다, 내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어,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나처럼 흙으로 존재하는 우리 같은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바람에 마치 이리저리 나부끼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런 이런 우리같이, 그러나 생명은 풍성히 담겨져 있는 우리들을 통해서 세상을 회복시켜가고 회사, 세상을 덮어가는 그 이야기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다라는 것이 저에게 풍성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러자 어, 제 모습, 지금 제 모습 아무것도 뭐 되는 게 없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어, 너무 힘들어, 늘 그냥 그 뭐라 그럴까, 내 모습이 싫은 이것이 좀 벗겨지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제 존재를 더 소중하게 보, 어, 보게 됐습니다. 그러자 제게 변화, 한 가지 변화가 생겼는데요. 어, 몇십 년 동안 어, 그렇게 멈추려고 했던, 그래도 되지 않았던 이 오래된 저의 쇼핑 중독이 사라지게 됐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자꾸 어, 최 집사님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오랫동안 최 집사님은 모르겠지만 막 그 마음이 허전할 때, 또 초라해 보일 때, 심란할 때는 옷가게로 달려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뭘 하나 사서 걸치고 나오면 내가 좀 뭐 그럴듯한 것 같은 <laughs> 이런 느낌. 지나놓고 보면 아닌데 그렇게 했던 그 행동, 아무리 결단하고 내가 미쳤지 미쳤어, 카드 고지서를 받을 때마다 주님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게 해도 되지 않았던 그 감정적인 소비가 말씀을 통해서 고쳐졌고 그 부분에 대해서 자유함이 왔습니다. 제 말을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에게 소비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저는 그 부분이었다는 것이죠. 어떤 분은 하나님이 더 소비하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그게 그 말씀이 깨달아지고, 아, 내 존재 그냥 이 자체로 하나님 받아주신다라는 게 느껴지자 그 부분이 자유함이 오면서 어, 고쳐졌습니다. 어, 이것은 또한 하나님께서 지금도 내 삶 속에서 일하고 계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고, 또 내 삶에 여전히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이 삶의 문제들, 결박들도 하나님이 풀어주실 것임이 기대가 되었습니다. 나훔 선지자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지라고 이렇게 외칩니다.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다. 이렇게 나훔은 외치고 있습니다. 십오 절을 제가 의역해 보면 이런 말씀입니다. 너희 괴로움은 반드시 끝날 것이다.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이다. 보라, 승리를 전하는 아름다운 소식이 가까이 왔다. 억압은 끝날 것이며 진정한 화평의 시대가 올 것이다. 그러니 쫄지 마라. 두려워 말고 여호와를 믿고 기쁘게 예배하라. 이렇게 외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억압하고 있던 죄의 사슬을 끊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시겠다는 것. 우리를 새 생명으로 빚으셔서 세상의 힘과 돈과 권력이 절대로 무너뜨릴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겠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고 기쁜 소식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금 와 계십니다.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을 위협하는 많은 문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때로 하나님의 일하심이 더디 보여서 낙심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시고 승리를 주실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 믿음으로 올 한 해 하나님을 더 기대하고 기도하며 우리 안에 무너진 예배를 회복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져서 우리 삶을 잘 가꿀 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 말씀을 흩뿌리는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우리 삶의 곳곳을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채워나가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켜가는 우리 물된 동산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결박하고 짓누르던 삶의 멍에들을, 멍에들을 하나님이 반드시 끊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며 자유를 주시겠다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올 한해 우리에게 구원의 말씀이 되게 하셔서 세상이 아무리 강해 보여도 환난 날에 산성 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전심으로 따를 힘이 예배에 있음을 기억하고 올 한해 우리 안에 무너진 예배를 세우며 흙된 자의 삶을 우리들이 살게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며 살아내는 생명 가득한 우리들이 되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